강등권까지 내려갈 위기에 처한 토트넘을 원맨쇼로 활약하며 압살해버린 손흥민. 날카로운 발끝 두 방만으로 하드캐리하며 승리로 이끌어낸 해결사 캡틴 손흥민의 활약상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펄럭 TV.
지난 3일 영국 지테크 커뮤니티 스타디움에서 열린 2024년 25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24라운드에서 토트넘은 브렌트포드에 2대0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사실 토트넘은 이번 24라운드 경기 전에 7승 3무 13패로 승점 24점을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지난 12월 16일에 열린 사우스햄튼전 승리 후로 1무 6패라는 참혹한 성적을 거두며 강등권 순위 근처까지 내려갈 위기에 처했죠. 리그 16위까지 추락한 상황에서 더는 물러설 곳이 없었습니다. 무조건 필승을 거둬야만 하는 절체절명의 순간이었죠. 결국 경질 위기에 놓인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이번 브렌트포드전에서 최고의 선수들을 선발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라인업 공개 후 반더벤이 아예 명단에서 제외된 것을 보고 팬들은 크게 동요했습니다. 반더벤은 유로파리그 마지막 경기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줬기 때문에 팬들은 토트넘이 다시 반등할 거란 기대가 있었기 때문이죠. 게다가 선수 스스로도 컨디션이 좋다고 경기 출전이 행복하다고 말했었는데 아예 선발 명단에서도 제외되었다니 충격적이라는 반응이 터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에 따라 손흥민은 마이크 무어, 히샬리송과 함께 공격을 이끌게 되었습니다. 브렌트포드의 토마스 프랑크 감독은 경기 전 인터뷰에서 이번 경기의 승부는 공격진들의 활약 여부다. 우리는 손흥민을 막을 수만 있다면 승리할 수 있고 토트넘이 우리의 공격진을 막아낸다면 우리는 어려운 경기가 될 수 있다. 라고 의견을 밝혔습니다. 결국 토트넘은 8번째 경기 만에 승리를 거두며 반등하게 되었는데요. 이번 승리의 중심에는 두 골 모두 만들어낸 캡틴 손흥민이 있었습니다. 그는 주중 유로파리그 엘프스보리와의 경기 후 단 2일만 쉰 채로 이번 경기에 선발 출전했습니다. 그의 활약 덕분에 토트넘은 이로써 승점 27점을 기록하면서 두 계단 올라선 14위가 되었습니다. 이번 24라운드 경기에서 토트넘은 초반부터 공격적으로 나가며 브렌트포드를 압박했습니다. 전반 6분 쿨루셉스키가 낮은 슈팅을 시도했고 이를 본 히샬리송이 건드리려고 달려왔지만 볼이 발에 닿지 않았습니다. 한편 브렌트포드는 에이스인 음베모를 앞세워 반격을 시도했습니다. 전반 27분 음베모가 박스 오른쪽에서 왼발 슈팅을 때렸지만 킨스키가 이를 막아내게 되었죠. 그러다 전반 28분 토트넘의 선제골이 터졌습니다. 첫 골의 주인공은 다름 아닌 손흥민이었는데요.
토트넘이 코너킥을 얻어냈고 키커로 나선 손흥민이 골문 쪽으로 날카로운 코너킥을 올렸습니다. 이때 공이 골문 앞에 있는 브렌트포드의 야넬트 등에 맞고 골대로 빨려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때 브렌트포드 골문에 햇빛이 비치고 있었는데 야넬트가 공을 제대로 확인하지 못해서 등에 맞게 된 것이었죠. 이는 브렌트포드에겐 자책골이었지만 토트넘에겐 기쁨의 선제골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전반전은 1대0으로 토트넘이 앞선 채 마무리되었습니다. 이후 후반전이 시작되자 브렌트포드는 동점골을 내기 위해 분투했습니다. 후반 7분 박스 안에서 크로스를 받은 위사가 왼발 슈팅을 시도했으나 골대 밖으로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토트넘은 아슬아슬하게 1대0을 지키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그러던 중 후반 41분 역습 상황에서 왼쪽에 있던 손흥민이 패스를 받았습니다. 이후 손흥민이 박스 안으로 달려 들어오던 사르에게 날렵한 패스를 연결했고 샤르는 빠르게 슈팅하여 추가골에 성공했습니다. 단 한 번의 기회마저 놓치지 않고 추가골까지 연결시켜 기회를 살린 해결사 손흥민이 빛난 순간이었습니다. 그 이후 득점은 더 이상 나오지 않았고 토트넘은 남은 시간 동안 두 골차 리드를 지켜내며 2대0 완승을 거뒀습니다. 이렇게 토트넘은 손흥민의 활약에 힘입어 프리미어리그 4연패에서 탈출하여 8경기 만에 귀중한 승리를 거머쥐게 되었습니다. 이번 브렌트포드전 승리의 주역은 단언컨대 두 골을 따내며 압살해버린 손흥민이었습니다. 현재 토트넘을 이끌고 있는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손흥민은 단순한 공격수가 아니다. 그는 팀을 이끄는 리더이자 중요한 순간에 해결할 수 있는 선수다. 오늘 경기에서도 그의 존재감이 빛났고 팀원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내뿜었다. 라고 하며 손흥민을 향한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영국의 유명 스포츠 매체 풋볼 런던에서는 손흥민에게 평점 8점을 부여하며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코너킥으로 자책골을 유도하고 수비와 태클을 적극적으로 시도하는 등 진정한 주장다운 모습을 보였다. 후반 막바지에는 사르의 득점을 돕는 훌륭한 어시스트를 기록했다. 또 다른 영국의 유명 스포츠 매체 스탠다드에서도 마찬가지로 손흥민에게 평점 8점을 부여하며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손흥민은 두 골을 다 만들었다. 선제골은 잔인한 코너킥이었다. 그는 또 다른 올림피코 골을 노렸을까? 사르를 향한 멋진 도움이었다. 또한 영국 토트넘 팬 웹사이트인 스퍼스 웹에서도 손흥민을 이렇게 평가했죠. 손흥민은 자신의 코너킥이 야넬트의 자책골이 되도록 강요했다. 그는 전반 내내 슈팅이 막히거나 거부되는 걸 보며 스코어 시트에 이름을 올리지 못했다.
그러나 멋진 스루패스로 사르의 골을 도왔다. 그가 오늘의 차이였다. 손흥민은 올 시즌 31경기에서 공격 포인트 18개를 올리고 있다. 구독자 386만 명을 보유한 토트넘 홋스퍼 채널에는 이번에 토트넘을 구한 손흥민의 활약을 보며 그를 극찬하고 찬양하는 반응들이 많았습니다. 손흥민은 경기 이후 자신의 SNS에 소감을 밝혔습니다. 훌륭한 팀을 상대로 어려운 장소에서 승점 3점과 무실점. 우리가 원했던 모든 것이다.